머리 좋은 거 알아. 여러분들 선생님보다 암산도 훨씬 더 잘하는 거 알아요. 그런데 식을 만들려고 한 선생님 얘기에 자기의 좋은 머리만 믿고 자꾸 식을 만드는 연습, 간단한 것부터 연습이 안 되니까 복잡한 게 한 번에 안 되는 거야. 복잡한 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있으려면 간단한 것부터 차근차근 해가면서 그런 연습과 그런 연습을 통해서 습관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런 습관이 또 어디에서 좋은 점을 발휘하냐면 문제를 풀다가 누구든 틀릴 수는 있거든요. 그럼 틀렸을 때 내가 어디에서 틀렸는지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건 학생들 얼굴이 다른 것처럼 내가 약하거나 모르는 게 다 달라. 똑같이 한 문제 그 문제를 틀린 친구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나오는데 그 여러 명이 물론 같은 데도 있겠지만 서로 다른 쪽에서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제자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것은 풀이 과정을 써보는 거예요. 선생님 시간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그렇게 시간 오래 걸리거나 많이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